1, 2, 3. 늘 맴돌아.
가장 최악의 구강음에.
나도 많이 많이 좋아해. 좀 더 기다려볼까. 나도 많이 혹시나 하는 마음에 거리에 귓가엔 마지막 경고. 안 그림을 다 해봐도 슬슬 다가가 위태로운 My life's been magic, seems fantastic. I used to have it all in the world. Life just to get right, just to be like. Everything I need is on the ground.
당신이 얼마나 내게 신은 나의 사랑.
테이블을 어질러. 세상에 모서리 그 부정하게 커버 어둠 사이 왼손으로 모르지 아직 못다 핀 널 위.
Brave girl.
눈물이 고여도 꼭 참을래. 기분이 다르고 노래 부르네. 그런 예쁘다고 말해줄래.
안녕하세요. 정치를 품격 있게 풀어드리는 정치클라쓰TV의 심상만입니다. 오늘은 포브스 기사, 로제, 브레이브걸스, 아이유, 여성 가수들이 이번 주 한국에서 가장 큰 히트 10곡을 이끌다란 제목의 기사와 아이유 신곡 라일락이 퍼펙트 올킬을 달성하고 있는데 그 해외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브레이브걸스가 대히트를 치면서 로제의 신곡 또한 강세를 보이고 있고 그 가운데 아이유가 신곡을 들고 나와 가요계는 여성 파워가 강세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아이유 같은 경우에는 해외에서 인지도가 없는 것은 아니나 실력에 비해서 다른 K-팝 가수보단 엄청난 해외 팬덤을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탄탄한 실력으로 해외에서 매니아 팬층을 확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쩌면 그룹 형태의 K-팝 아이돌이 해외에서 인지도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솔로 가수인 아이유가 이 정도 인지도를 형성한 것도 엄청난 파워라고 생각됩니다. 일단 기사를 보고 계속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지난주 상위 5위 안에 진입한 아이유의 새 싱글 라일락은 가온 디지털 차트에서 1위가 되었고 그것은 예상을 훌쩍 뛰어넘었습니다. 그녀의 이번 놀라운 모습을 볼 때 이 성과는 큰 것은 아닙니다. 그녀는 지속적인 성공을 거두어 왔습니다. 가온 디지털 차트는 판매 및 스트리밍 데이터를 모두 사용하여 매주 대한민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노래의 순위를 매깁니다. 아이유는 최근 가온 디지털 차트에서 상위 10위 안에 6곡을 올려놓았습니다. 사실 지난주에 앨범 라일락 1위를 차지한 것과 동시에 기대 이상의 좋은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아이유의 6개 트랙은 모두 방금 출시된 신곡에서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라일락은 적어도 지금 브레이브걸스의 롤린을 왕좌에서 밀어내고 있습니다. 롤린은 그녀들이 함께한 10년 동안 걸그룹 활동에 첫 번째 1위를 차지했던 곡이었습니다. 임영웅의 반짝 히트곡 별빛 같은 내 사랑과 블랙핑크 로제의 On the Ground는 모두 지난주 순위에서 떨어졌으며 각각 5위와 6위에 올랐습니다. 지난주 8위에 오른 요섭과 은지가 공동 발표한 Love Day도 9위로 떨어졌습니다. 이번 주 한국에서 가장 히트한 10곡을 보시겠습니다.
1, 2, 3. 맴돌아.
가장 최악의 구강음에.
나도 많이 많이 좋아해. 좀 더 기다려볼까. 나도 많이 혹시나 하는 맘에 거리에 귓가엔 마지막 경고 안 그림을 다 해봐도 슬슬 다가가 위태로운
My life's been magic, seems fantastic. I used to have a hole in the wall. Whole life just to get right, just to be like everything I
당신이 얼마나 내게 당신은 나의 난 사랑.
테이블을 어질러. 세상에 모서리 그 부정하게 커버 어둠 사이 왼손으로 가버리지. 아직 못다 핀 널 위.
Brave girl.
눈물이 고여도 꼭 참을래. 기분이 다르고 노래 부르네. 그런 게 예쁘다고 말해줄래.
다음은 아이유 신곡 라일락의 Perfect All Kill에 대한 해외 댓글 반응입니다. 해외의 모든 레트로 city pop, 아이유는 2021년에도 강해집니다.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지만 이 영상의 기차씬은 트와이스의 I Can't Stop Me 뮤직비디오를 생각나게 합니다. 처음 가사를 봤을 때 이 경쾌한 노래가 의외로 슬펐다. 아이유는 이번 봄까지만 사랑해달라고 청하며 눈물을 흘리고 상대방에게 언젠가 자신이 잊혀질지 궁금해한다. 그러나 그것을 두 번째로 읽으면 실제로 꽤 긍정적이고 성숙함이 보입니다. 뮤직비디오는 첫 번째 부분에서 정말 음악적 분위기를 줍니다. 싸움 중간 부분에 조금 갑작스러운 가사는 정말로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보는 것은 재미있고 애니메이션 부분이 아름답습니다. 확실히 이 노래는 셀레브리티보다 훨씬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 노래는 즐거움을 보여주면서도 플랫폼에서 홀로 남겨진 뮤직비디오 엔딩은 최고. 하지만 다음 기차의 불빛이 오면 그녀의 눈빛은 불안해 보이지만 결국 카메라에 미소를 지으며 용감해지기로 결심한다. 너무 강력하고 좋습니다. 노래의 1분 25초쯤에 그녀의 노래 Good Day에서 선보인 멋진 목소리와 비슷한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기차 싸움 장면은 나에게 호텔 델루나의 나쁜 아이유 느낌을 준다. 이 노래의 베이스도 끝내준다. 그녀는 어떻게 동시에 나쁘고 귀여워 보일 수 있을까요? 봄이 왔고 그녀의 이름은 아이유, 그리고 아이유가 그들을 쓰러뜨릴 때 음원 차트로 분류된 각 경쟁 상대와 함께 기차 싸움과 같은 장면이 필요합니다.
나만 그렇게 느꼈나요? 전체 기차 시퀀스가 나에겐 한국의 라라랜드 분위기를 주었네요. 나는 그것을 너무 사랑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이유가 이렇게 웃었던 뮤직비디오 영상을 기억할 수 없다. 그녀의 모든 새로운 영상은 전보다 더 밝아 보였다. 나는 당신이 그것을 계속 보고 싶습니다. 이 노래는 내가 좋아하는 레트로와 펑키의 적당한 양이었습니다. 내가 이것을 모두 들었다니 기쁘다. 내일 일어나서 전체 앨범을 들어보려고 합니다. 그녀는 왜 그렇게 완벽합니까? 들었어? 이제 아이유가 한국의 모든 음악 차트를 파괴하는 소리를. 그래서 아이유 대 브레이브걸스입니다. 퍼펙트 올킬 전쟁이 흥미로워지고 있습니다. 아이유와 브레이브걸스의 차트 포지션은 줄다리기처럼 될 거야. 그녀의 여러 신곡들이 순위에 있기 때문에 아이유와 아이유 사이의 줄다리기가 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아이유 노래들 중 각자 좋아하는 곡으로 이동하면 브레이브걸스가 그것을 유지할 수도 있습니다. 라일락 대 코인. 아이유가 모두 깨부술 것이라 확신해. 아이유는 타노스 같아. 나는 지난 6년간 K-팝 팬으로 아이유의 나쁜 노래를 들어본 기억이 없다. 그리고 그녀의 모든 노래는 아침 산책에 듣기 특히 적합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유. 당신은 내 아침을 아주 즐겁게 해주고 어른이 되는 무의미한 희롱에 굴복하지 않도록 올바른 기분으로 나를 만들어줍니다. 아이유의 목소리가 벨벳처럼 부드러워서 들으니 너무 기뻐요. 또한 아이유는 뮤직비디오에서의 엄청난 패셔너블한 모습. 부드러운 레트로 아이유가 최고입니다. 이것은 동시에 차갑고 펑키하며 드럼 머신으로 채워진 소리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향수를 불러일으키며 옛 기억을 소환하게 만들어줍니다. 그 선율과 결합된 아이유의 가벼운 목소리는 너무나 편안하다. 아이유의 노래는 클래식한 80년대 사운드에 현대적인 트위스트를 가미한 환상적이고 매력적이며 절묘합니다. 나도 춤추는 걸 좋아해. 인간의 눈으로 감당하기엔 너무 귀여워서 디스코 기차칸에 있는 검은 드레스를 입은 그녀의 샷, 지은수, 내가 좋아하는 이 비트는 너무 짱이야. 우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아이유 노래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 너무 예쁘고 음악이 아름답습니다. 색종이가 떨어지는 장면은 정말 놀랍고 가사는 정말 잘 어울립니다. 댓글 반응까지 잘 보셨나요? 지금 여러분이 보신 기사와 댓글 반응은 한국 사람이 만든 기사도 아니고 한국 사람들이 댓글을 단 것도 아닙니다. 순수하게 외국의 기사와 외국인들의 댓글입니다. 어느 순간부터 해외 언론에서 한국의 음악 차트의 순위를 궁금해하고 또 언론들은 그 이슈로 뉴스를 만들고 해외 네티즌들은 그것을 분석합니다. 또 이것을 이젠 우리나라 사람들도 자연스럽게 여기고 있다는 것이죠.
한류가 유행하면서 K-팝이 전 세계적으로 정착을 한다는 증거인 것이죠. 브레이브걸스, 아이유, 블랙핑크의 3파전을 예상하고 있는 해외 언론의 보도가, 그것도 유명한 경제 전문지 포브스 기사가 왠지 한류 K-팝 위상을 보여주는 것 같아 뿌듯하기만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생활 속 거리두기 꼭 실천합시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